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여러분, 요거 해마리아에 대해서 아시죠? 전에 제가 해마리아에 대해서 몰라서 꽃을 이렇게 피신 구독자님들께서도 많이 보내주시고, 예, 그러셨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여배품이잖아요. 안 예쁘세요? <laughs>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다니는 그 미용실에 원장님께서, 예, 그래서 그거를 죄송한데 이제 좀 얻어오고 두 번인가를 얻어왔어요. 근데 이제 사실 이제 그때만 해도 아, 저거 저렇게 분주하면 애가 조금 안 좋을 건데, 근데 거기 미용실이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요. 저희가 많았어요. 그 광량이나 이런 게 그 통유리로 이렇게 들어와서 미안해도 얻어오고 얻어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결론은 죽였죠. <laughs> 그래서 그게 참 미안해요. 그렇게 얻어와서 죽여서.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제가 그러고 나니까 이거 그때 이제 미래유화단지에 갔을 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요거 2,500원씩 분양도 하고 막 그랬어요. 판매도 하고. 예쁘죠? 보석란. 잎만으로도 예쁜데 이 아이가 꽃도 펴요. 어머, 예쁘죠? 그죠? 예, 그래서 다 판매를 했었어요. 판매를 하고 오셔가지고도 많이 가져가셨어요. 보고 직접 보니까 너무 예뻐서 어머, 이런 거는 우리하고 관계가 없는데 하시면서도 많이 가져가셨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항상 그러더라고요. 없다 없다 하는데 정말 뭐가 하나 남아있어요. 단봉석국도 없다 없다 하고 저는 다, 예, 달라는 대로 다 드렸거든요. 근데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트리슈어도 두 개 남았어요. 이래가지고 하나가 분양이 돼 있는데 또 여기저기 <laughs> 여기저기 있더라고요. 세 개가 있어요. 트리슈어 판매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 이게 잠깐만요. 아우! 예, 그래서 이게, 예, 제가 지금 무엇을 보여드리려고 했냐면은 쑥 빼려다가, 예, 흙 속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 제가 이걸 심을 때 쫓겨난 포트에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수태를 밑에다 깔았어요. 수태가 촉촉하라고. 그래서 얘도 이렇게 살아 있고요. 요거도 이렇게 이제 부러졌는데 요거도 살아요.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요. 예. 물론 항상 식재는 여러분들이 쓰시고 나면 항상 진짜 이렇게 했는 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저는 밑에 식재를 근데 요거는 식재가, 예, 아이고야, 이렇게 되네요. 식재가 너무, 예, 이것도 지금 한번 보세요. 제가 수태를 깔았어요. 예, 그래 놓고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약하게 들어있어서, 예, 흙이, 그냥 요렇게만 해보고 다시 흙에 묻을게요. 네. 그래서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수태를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굳이 이제 그 바크가 좀 이런 점이 있어요. 예. 그래서 바크는 이렇고, 예, 그래서 바크는 제가 조금 덜 권장하고요. 네. 그러니까 밑에 이제 물이 빠져나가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했고, 요런 거는 이제 미량 요소다 보니까 했어요. 이 흙은 제가 사용한 지 얼마 안 돼서 재사용을 할게요. 네. 그래서 수태는 제가 그 식재를 넣어 놓고 그거를 뭐라 그래야 돼요? 인지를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식재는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정말 식물은 뭐 거의 뭐 물이, 예, 물이 특히나 이런 아이들은, 예. 그래도 이 아이가 난과예요. 난과. 보석난이에요. 난과. 예, 예, 예. 그래서 요건 틀지 마시고요. 틀지 마세요. 네. <laughs> 이 아이들은 봄, 여름에 이렇게 꽃이 피어요. 아직 저는 꽃을 못 피워봤네요. 그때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참 예쁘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또 삽을 또 딱 잊어버렸어요. 자, 여기서 할게요. 지금 난에는 흙이 잘 가면 안 되고, 예. 그래서 잘 보살펴 줬으면 이 아이들이 더 컸을 건데, 그죠? 예. 이게 그래도 난초가고요. 관리 난이도가 조금 보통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아, 이거 조금 더 묻어야 되겠어요. 처음에 흙을 먼저 넣으면 항상 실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잘 견뎌요, 얘들은. 예. 꽃 색깔은 분홍색이 있고요, 흰색이 있대요. 근데 제가 요거는 펴봐야 알아요. 구독자님께서는, 네, 항상 여러분 있잖아요. 이 정도 높이면은 흙을 좀 깔고 하지 않아도 돼 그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아이들의 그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예, 너무 높이 심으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요. 예. 봄, 여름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뭐 삽목 보통 잘라서 삽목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삽목한다, 뭐 기타의 방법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어느 정도의 삽목이, 예, 제일 잘 되죠. 지금 여기 두 개 있잖아요. 제가 빼면서 여러분들께 쑥 빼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툭 떨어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한번 보세요. 예. 제가 좀 많이 넣었죠, 이거를. 물 잘 빠지라고 조금, 예. 조금 많이 쑥 묻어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저 속에서도 얘들이 그거 하니까, 예. 보통 이제 여배품, 꽃도 보지만 여배품도 돼요. 근데 얘가 상처가 났네요. 얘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가 나온 거예요. 네. 보통 이제 이런 식물들도 그렇지만 특히나 이런 여배품들이나 이런 아이들은 말리면 안 돼요. 말리면. 그래서 그러니까 흙이 거득이 마른다 싶으면 충분히 물을 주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비료는 보통이에요. 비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에서 난이 그렇게 비료를 많이 요구하지는 않으니까 난에 비료를 주면서 다 같이, 그러니까 항상 제가 설명 여러분께 드릴 때 다 같이 <laughs> 투게더, 요걸 하나하나 따로 관리하기는 힘들어요. 다만 한 가지 더 하는 거는 우리가 지나가다 얘들은 물을 한번 쓱 더 줘요. 일반 난보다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거는 저거 마사예요. 블랙 마사. 마사가 까만 게 있어서 까만 것만 사왔어요. 예, 그래서 요것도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해보았어요. 네네네. 그리고 하나는 지금 토분이 전에 난에 대해서 잘 몰라서 예뻐서 샀었던 이 고화도 토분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구멍도 이렇게 뚫었었네요. 근데 이제 요런 거 할 때는 제가 어떻게 하냐면, 깔망이잖아요. 이게 잠깐만요. 깔망이 하나 하는 거하고 그 흙이 너무 많이 새어나가니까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깔망을 여러 개 깔면 조금 나아요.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이제 이 생각도 했는데요. 예. 깔망을 이렇게 해서 4개 정도 이렇게 깔아요. 그럼 길어요.
깔망을 여러 겹을 겹치면 아무래도 흙이 덜 나가거든요. 그냥 깔망을 이렇게 여러 개 했어요. 물만 배수만 잘 되게. 네. 요거는 버릴게요. 수태나 이런 거를 아주 조금씩 잘라서 썩는 거는 괜찮은데요. 이게 항상 그래요. 어떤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기는 하는데 해보면 결국은 원래 그 기본적으로 <laughs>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laughs> 열심히. 예. 네, 여기서 요거는 요거 하나 이렇게 심고요. 그러니까 심을 때 특별히 그거는 없어요. 얘들은 흙에 이렇게 보면은 줄기 번식, 삽목 번식이 잘 된다라는 거는 물이 배수만 잘 되면 잘 산다라는 거거든요. 예. 봐요. 이제 이거는 그래도 작으니까, 예, 더 이상 많이 안 넣어요. 예. 방금 수태 소리가 나올라 수태 많이 안 넣어요. 이 소리 나오려고 했는데 요렇게만요. 예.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크다 이렇게 광량이 어느 정도 요구되는데도요 잘 견뎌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제가 신경을 안 쓰고 밖에 두고 그냥 막 물 주고 똑같이 했을 뿐인데 없다고 생각했어요. 쉽게 말하면 얘들이 제가 심어놓고도 안 보여서 빈 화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물만 안 마르면 잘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예, 조금 제가 요게 이제 마사지만은 마사 너무 누르면 안 되죠. 이렇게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까. 근데 마사지만은 요게 목까지 잔뜩 잠기게 해봤어요. 네, 여기 또 깔망을 두 개를 깔았고, 이거는 구멍이 좀 작아요. 그래서 참 예뻤어요. 칼라도 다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얘가 참 예뻤어요. 예. 예, 요게 이제 묻어서 속에서 이렇게 나와요. 잘못된 게 아니고 속에서 그렇게 올라오니까 관계가 없어요. 괜찮아요. 예. 요렇게 해서 요거도 그냥 요렇게 묻어 둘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금 커야 되는데 한 분이 요거를 진짜 구독자님께서 키우셨는데, 예, 예쁘게 키우셨더라고요. 예, 요렇게 해서 그냥 별 어려움 없이, 예, 배수만 잘 되게, 펄라이트를 조금, 예, 많이 넣는다 생각을 하시고, 예, 흙은 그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계속 물을, 예, 마사가 요거였으면 참 그냥 깨끗하고 좋을 건데, 아이고야, 요 마사요. 요 보통 우리가 보는 마사. 근데 이제 요거는 같이 이렇게 다 묻어 놓을게요. 예.
자, 마사는 어째도 이렇게 물을 줄 때 흙이 패이지 않게 하는 그런 역할이 굉장히 좋아. 주목적이에요. 어느 정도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심거든요. 자, 이렇게 다 묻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물 줄 때만 처음에 조금 물이 조심스러우면 저면관수로 살짝 물을 줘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물을 이렇게 훅 주면 푹 패여요. 그렇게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뭐 삽목 이렇게 보면은 병충해 관리청 정보에 의하면 얘들은 이제 응애가 좀 많이 낀다고 해요. 그래서 저 말씀드렸죠. 저희는 이 난원을 하면서 똑같이 약을 치고 똑같이 한다고요. 그래서 예, 보통 높이가 20cm 된다고 하는데요. 제법 크던데요. 20cm면 요렇게 요 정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꽃도 제법 크게 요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꽃도 제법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어쨌든 그 밑에서 자라는 하층목이고, 그 쉽게 말하면은 지피식물, 그러니까 그 지생. 그러니까 우리는 난들은 착생이잖아요. 얘들은 이제 지생형이에요. 그래서 분홍색, 흰색이 있고 꽃은 봄, 여름에 핀다고 하는데 저는 못 피워봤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기대를 한번 해봐요. 요거. 올해 한번 기대를 해봐요. 그래서 이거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달라고 하셔서 이제 가져가신 분들도 계시고, 예. 지인들도 와서 이제 이 여배품만으로도 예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은, 예, 해마리아에 대해서 보석란, 일명 보석란 이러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걸 보고 너무 예쁜데 어디서 구하는 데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했고, 나와서 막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많이 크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아서 이런 거는, 예, 지생난으로 좀 키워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 어느 정도 항상 모든 식물들은 햇볕이 좋고 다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늘에서도 잘 견디고 습도 뭐 40% 70%에 견딘다는 거는 보통 우리가 건조할 때가 40%거든요. 그래도 잘 견딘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잠시만. 그렇게 해서 한번, 예, 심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여름이나 이럴 때는 촉촉하게 하는데 겨울 같은 데는 아무래도 좀 덜 줘요. 흙이 좀 말랐다 싶을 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이런 제가 보는 이런 간엽들은요, 물을 안 주면 아, 저 물고파요 하고 바로 나타내요. 한 2, 3일 안에. 근데 그때 주면 뽀로록 살아나니까 괜찮아요. 근데 난들은 이 벌브에 물을 가지고 있어서 잘 표현을 안 해요. 잘 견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잘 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봐서 요 꽃은 한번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꽃 삽입할게요. 예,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